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감사하는 복된 삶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1절로 19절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자기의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사례하니 저는 사마리아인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하루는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10명의 문둥병자들이 소리를 높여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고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문둥병자들이 제사장에게로 가는 도중에 그들은 모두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그 10명의 문둥병자 중에 오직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만이 예수께 돌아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고 감사로운 사람에게 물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9명의 문둥병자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불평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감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인간관계를 윤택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은혜를 입고도 무심하지 않았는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옛 속담에 은혜는 물에 젖고 원한은 돌에 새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사람들이 원한은 두고두고 마음에 품고 있지만 은혜 받은 것은 쉽게 잊어버린다는 뜻입니다. 가장 무관심하기 쉬운 은혜가 부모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부모님 슬하에서 받은 은혜는 생각지 못하고 부모님이 못해준 것만 기억하고 섭섭하게 생각합니다. 부모 역시 자녀가 잘못한 것만 탓하기 쉽습니다. 또한 우리는 부부간에 받은 은혜도 쉽게 잊어버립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서로 사랑을 받으려고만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희생과 수고를 당연지사로 생각하거나 아예 잊어버리고 불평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스승의 은혜도 쉽게 잊어버립니다. 오늘날 학생들이나 학부모들은 교사에 대하여 월급을 받고 가르치는 사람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이렇게 스승에 대한 존경심과 감사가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올바른 교육이 성립될 수 있겠습니까? 스승 또한 제자에 대한 사랑과 학부모에 대한 감사가 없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는 형제간의 사랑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형제간의 이해 타산이 앞서면 남보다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는 서로 위급한 때에 반드시 최선을 다해 도와주고 감사의 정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더욱이 우리는 이웃의 은혜에 대해서는 거의 무관심합니다. 이웃끼리 불신하고 반목하며 선을 악으로 갚는 수가 더 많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서로 받은 은혜를 망각하고 감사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얼마나 삭막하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웃에 대하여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학식이나 지위가 별로 없는 사람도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보답하며 산다면 참으로 훌륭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능력이 많은 부모는 자식에게 잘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능력이 부족한 부모라고 자식에 대한 사랑까지 부족한 것은 아닙니다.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은 누구나 깊고 애틋하며 어느 자식에게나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모님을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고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며 살고자 애써야 할 것입니다. 또한 부부 사이에도 감사를 잃지 말아야 합니다. 부부는 평소에 물론 어려운 때일수록 서로 위로하고 격려해야 시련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우리는 스승에 대하여도 늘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스승은 사명을 가지고 제자들을 훌륭히 교육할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형제간에도 혈연의 정을 늘 기억하고 서로 돌아보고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 필요한 것은 바로 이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하는 삶이야말로 인격을 고양시키고 가정을 화목케 하며 정감 있는 이웃을 만듭니다. 그래서 감사는 각박하고 메마른 세상을 아름답고 풍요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끝으로 우리는 영원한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사마리아인의 감사신앙을 높이 본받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감사신앙을 참으로 가상히 여기시고 나머지 9명의 유대인들이 생각지도 못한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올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사마리아인과 같은 이방인이었으며 문둥병 같은 죄가 가득한 사람들입니다. 아침 안개와 같이 잠시 있다 사라질 비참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리셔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돌아가신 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값없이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죄책과 무의미와 죽음으로 멸망받을 존재들이 아닙니다. 하나님 자녀로 거듭나서 영생천국에 들어가는 영광스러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전체를 드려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믿음을 재는 척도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마음은 감사로 표현됩니다. 문둥병을 고침받은 사마리아인이 주님께 감사했을 때 그는 치료보다 더 귀한 구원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늘 감사로 믿음을 고백하고 감사로 영광 돌리는 산 제물이 되어야만 겠습니다. 성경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누구를 불구하고 감사하는 것보다는 불평과 원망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현재 처한 환경을 바라보고 불평을 말합니다. 현재 자기가 당하는 여러 가지 불의를 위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탄식합니다. 감사는 좀처럼 하지 않습니다. 물론 좋은 일과 좋은 환경에 서서 감사하는 것은 쉽습니다만 환경이 어렵고 고통스러울 때 믿음으로 감사를 드린다는 것은 대단히 힘이 듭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사람은 그렇게 감사를 드릴 힘이 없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은 어떠한 역경에서도 감사를 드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하셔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만들어 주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 약속에 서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요셉이 형들에게 형님 우리 나에게 해롭게 하려고 하신 하나님의 일을 오히려 선으로 바꾸셨다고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해로움이 그리스도 안에서 종국적으로 선으로 바꾸어질 것을 우리는 믿고 감사의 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감사란 믿음으로 해야지. 내가 좋은 일을 체험하기 때문에 감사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일반 믿지 않은 사람과 별 다른 점이 없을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는 언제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감사하는 사람에게 행복의 샘이 솟아나게 하시고 감사하는 가정에 화목이 넘치게 하시고 감사하는 교회를 더하셔서 밝고 맑고 환한 사회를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모두 다 감사로 넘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